안녕하세요. 돼지각시입니다. 여러분, 오늘은 수육해서 먹으려고요. 김장 너무 힘들게 했잖아요. 그래서 이제 먹고 힘 좀 내야 되겠어요. 그래서 오늘 준비한 거는 수육, 삼겹살인데요. 너무 힘들어가지고 힘들게 못하겠고 초간단으로 하려고요. 그래서 오늘 저번에 또 말씀드렸던 렌지메이트 기억나시죠? 렌지메이트 요거 이용해서 간단하게 거의 물기 없이 초간단으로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시작해 볼게요. 네, 먼저 양파입니다. 손가락 굵기만큼 이렇게 잘라주시고요. 네, 요거를 밑에다 깔겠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여기에다가 이제 오늘의 주인공, 짜잔, 삼겹살을 잘라서 넣어 볼게요. 네, 오늘은 낭구님하고 딱 둘이만 먹을 거니까 많이 하지 않고요. 딱 요 두 덩이만 할게요. 요 두 덩이만 하고 지금 밑에 양파 깔았죠. 그리고 지금 위에다가 지금 통삼겹 올렸어요. 그리고 지금 이거는 생강즙하고 생강즙 한 숟가락이랑 미림 한 숟가락 좀 비린내, 잡내죠. 잡내 잡으려고 이렇게 섞었어요. 그래서 이거를 위에다가 이렇게 좀 묻혀줄게요. 이렇게 물을 많이 안 넣을 거라서 이렇게 위에다가 이렇게 좀 얹어 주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야심차게 준비한 건 바로 이겁니다. 보세요. 짜잔. 이게 뭐냐면 쌍화탕이에요. 감기 몸살 걸릴 때 먹으면 좋잖아요. 자, 이거를 지금 여기다가 뿌릴 건데요. 이게 없으면 안 넣으셔도 괜찮아요. 근데 약간 한약 같은 느낌이 나잖아요. 또 이걸 먹게 되면 또 더 몸도 좋아지겠죠? 자, 요거를 조금 위에다 뿌려 보겠습니다. 이거 아까 그 쌍화탕 위에다가 이렇게 건강해지겠죠? 맛있어져라. 맛있어져라.
자, 대파를 이렇게 손가락 길이 하나 정도 이렇게 하셔서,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사이사이에다가 놔주시고, 여기서 자체적으로 지금 물이 나올 거예요. 육수에서도 나올 거고요. 네, 너무 간단하죠? 네, 여기에다가 이제 월계수만 넣으면 돼요. 자, 이제 월계수까지 넣었잖아요. 여기다가 물 뺑 둘러서 이렇게 조금 소주잔 정도만 해서 이렇게 사이사이에다가 이렇게 부어주고 준비 끝. 너무 간단하죠? 자, 이거를 이제 전자레인지에다가 돌려보겠습니다. 여러분, 이번에 담궜던 김치예요. 지금 맛있게 하루 한 이틀 밖에 내놨거든요. 그랬더니 굉장히 맛이 잘 들었어요. 먹어볼게요. 진짜 맛있어요. 담았을 때는 별로 맛이 없었는데 지금 되게 맛있어졌거든요. 자, 여기에다가 이제 수육 먹어야 되니까 조금 크게 자를게요. 네, 이제 김치는 준비됐습니다. 이제 수육 됐는지 확인해 보고 올게요. 자, 수육 이제 얼마나 잘 됐는지 한번 열어볼게요. 지금 50분, 전자레인지 50분 돌렸고요. 한번 보겠습니다. 짜잔. 우와, 진짜 잘 됐네요. 정말 맛있겠어요. 우와, 물도 많이 아까 안 넣었잖아요. 근데 이렇게 지금 잘 익었거든요. 와, 이 육즙 빠진 거 봐. 자, 그러면 이거를 한번 썰어 볼게요. 자, 옆으로 옮기고. 제가 이거 렌지메이트 사장님도 아닌데 이거 너무 광고해 주는 거 아니에요, 진짜? 우와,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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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아이고, 아이고, 뜨겁다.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와, 이거 봐요. 오, 우야, 보이세요? 말랑말랑. 한번 썰어볼게요. 오, 잘 익었다. 뜨거워. 와, 되게 탱글탱글해요, 여러분. 되게 맛있어 보여요. 자, 수육. 네, 이 수육에 첫 김장. 이거 김장김치 올리고 조금 욕심내서 샌드위치. <laughs> 수육 샌드위치네요. 와, 진짜 맛있겠다. 우와, 수육 샌드위치예요. 먹어볼게요. 진짜, 진짜 맛있어요. 진짜, 진짜. 낭군님도 좀 드셔볼게요. 완전 짱이야.
샌드위치네.
수육 샌드위치 낭군님 입속으로 들어갑니다. 쑥. 진짜 맛있죠?
음.
어때요? 말 못하겠죠? 지금 너무 많아가지고.
죽을 것 같아요.
<laughs> 진짜 맛있다. 여러분, 여러분 진짜 거짓말 않고요.
맛있어서. <laughs>
지금까지 내가 수육 먹어본 것 중에 최고예요. 정말. 이 방법 너무 강추입니다, 여러분. 만약에 렌지메이트 없으시면요. 약불로 해가지고 이렇게 하시면 돼요. 약불로 계속 이렇게 약불로 익을 때까지 젓가락을 찔러가지고 피가 안 나오면 되거든요. 자, 그렇게 해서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정말 맛있어요, 여러분. 오늘도 행복하시고요. 돼지각시 여기서 물러갑니다. 사랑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